아침 일찍부터 어디 가십니까?
아, 오늘 큰일이 하나 있어서 지금 창고로 가고 있지. 빰빠라바.
굿닥터 닥터스 몇 년째 후원 중이신 거죠, 그러면?
야, 지금 6년째 됐지, 6년. 아, 길다. 처음에 시작했던 건 돈이었네. 그 뒤에 이제 조금씩 늘어나면서 그 뒤에 가져야 했나 보다. 마스크하고.
네, 계기가 따로 있어요, 대표님 혹시?
<laughs> 그러게, 계기가 뭘까? 그냥 했던 것 같네. 예, 계기가 딱히 없고 애들에 대한 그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
후원 물품인가요?
가보면 알지. 엄청 많아.
힌트를 좀 주신다면.
아이들이 보면은 달려들 거.
문이 열리네요. 그대가 들어오죠.
야, 많다. 어마어마한데? 한번 가서 볼까 좀? 우와, 많다. 우와. 우와. <laughs>
아, 이게 무슨 일이에요?
이 많은 박스가 지금, 지금 다 보육원으로 가는 거야. 신세계 정용진 회장님이 쓰셨어.
카메라 보고 한 말씀 하세요.
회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함께 해주신 저기, 예, 많은 도와주신 분들, 여기 같이 함께 했던 사람들. <laughs> 야, 무슨 시상식이야? 와, 진짜 너무 좋다. 어떻게 저 혼자 찍습니까?
아니, 대표님 혼자 찍으시는 거예요?
아, 너무 없어 보이잖아. 이마트 화이팅! 정용진 회장님 화이팅! 아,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얼마치예요, 그러면?
2천만 넘지. 와, 과자만. 야, 근데 이거를 어떻게 나누냐? 나 진짜 이렇게 진짜 예상도 못했어. 그러니까 사실 이게 달라고 한 게 아니라 좀 할인을 해달라고 연락을 하는 과정에서 뭐 그런 할인을 하냐? <laughs> 약간 이런 형태. 이 후원이라는 게 되게 어떻게 보면은 힘든 거잖아, 어떻게 보면. 근데 한다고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 진짜 많거든, 주변에. 실제로 도와주겠다라고 하고 제대로 도와주는 사람 없거든. 이렇게 그냥 뭐 쿨하게 진행시켜 이렇게 하시는 분이 없지 잘. 야, 근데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어떻게 다 보내지 이걸? 감자칩, 노브랜드 감자칩 오리지널.
네, 살살 주세요, 살살. 과자 깨져요, 과자.
아니 뭔 날이에요 근데?
그 저희 어린이날 때문에 보육원 아이들 후원한다고.
아니
이거 후원해 주신 곳이 신세계.
맨 앞에 거 한 개만 밑으로 빼면 안 되나?
지금 다 배차됐고 하나만 배차가 안 됐어요. 배차수 2+1이라서.
안 힘드십니까, 대표님?
아, 너무 신나네, 너무 신나.
잘 전달해주고 와요.
예, 들어가겠습니다.
다음 주에 보자.
예.
와, 오늘 이렇게 <laughs> 열심히 했고 우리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또 앞으로도 많이 계속 꾸준히 이어갔으면 좋겠다. 지금 6년이지만 앞으로 60년이 될 때까지 화이팅! <laughs> 아, 가자. 철수하자 이제. 아우, 잠깐. 아우, 가자.
고생하셨습니다.
어려.